불신 결혼을 무조건 막아서는 아니 됩니다. 민수기 32장 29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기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거든 길르앗 땅을 그들에게 산업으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그들이 만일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거든 가나안 땅에서 너희 중에 산업을 줄 것이니라. 아멘. 이번에 어떤 가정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믿음의 할머니께서 손자의 결혼 상대를 보고 걱정을 하면서 기도 부탁을 하였습니다. 신부가 될 아가씨가 얼굴도 이쁘고 성격도 좋은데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나가지 않는 불신자라는 것입니다. 손자를 어릴 때부터 키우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손자가 믿음의 사람과 결혼을 하도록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많은 청년들이 불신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님들이나 교회에서는 불신 결혼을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갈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결혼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비관하여 자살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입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르우벤과 갓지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초목이 무성하고 물이 풍성한 이방의 땅에서 살려고 하기 때문에 갈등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르우벤과 갓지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완전히 떠나버리는 삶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하여서 앞장서 싸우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법을 따르면서 살아가지만 이방 땅에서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이것을 허락해 주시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라는 고린도후서 6장 14절의 말씀을 따라서 불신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배우자 될 사람이 얼굴이 이쁘고 돈이 많고 능력이 있다고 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과의 결혼 생활이 순탄치가 않습니다. 심지어 욕심을 쫓아서 정욕을 위해서 불신자와 결혼을 하게 되면 둘 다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르우벤과 갓지파처럼 배우자의 영혼을 꼭 구원하겠다는 마음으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고난이 다가오더라도 참고 견디며 배우자를 구원하는 일에 앞장서려고 한다면 많은 고난의 과정을 거치겠지만 결국 두 사람 모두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많은 이방 여인들을 거느리다가 같이 우상 숭배를 함으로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방인이었던 미디안 여자들과 음행을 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방 여인 중에 모압 땅에 살고 있던 모압 여자인 룻은 불신 결혼이었지만 믿음의 가정인 나오미를 쫓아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가게 됩니다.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라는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을 미워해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믿지 않는 자와 결혼을 함으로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에 빠질 것을 염려하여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영혼 구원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고 만나고 회복을 시키는 일을 하시기 원하십니다. 불신자의 외모나 재력이나 권력을 탐하여서 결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구원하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결혼한다면 결혼 생활에 어려움이 다가오겠지만 마침내 영혼 구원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의 아내는 불신자인 저와 결혼을 함으로 6년 동안을 얼마나 고생을 하였는지 모릅니다. 매일 술과 도박에 취해서 새벽에 집에 들어오고 경찰들이 잡으러 오기도 하며 가정을 모르는 채 살았기 때문입니다. 6년 동안 구역 모임을 통해서 기도하던 아내와 장모님과 권사님들의 기도가 응답이 되어서 93년 6월 1일 화요일 날 교회 새벽 기도에 가게 되었고 그 새벽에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제가 18년 전에 성령을 받은 날로서 저의 18살 생일이 되는 일입니다. 불신자와 결혼을 하려고 하는 할머니의 손자는 믿음이 있는 청년입니다. 할머니에게 말씀을 드리기를 자신의 여자친구를 이번 주부터 청년부 예배로 같이 나오기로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교회로 데리고 나와서 믿음을 가지도록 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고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이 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하는 것처럼 유대인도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과 가까이 하는 것도 위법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지시로 말미암아 이방인인 고넬료 집의 구원을 위해서 고넬료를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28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교제하는 것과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아멘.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가나안 땅이 아닌 곳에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다는 진실된 믿음을 보시고 가나안 동쪽을 점령하여서 살아가라고 허락하신 것처럼 불신자와의 결혼을 무조건적으로 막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신자와 결혼하는 것을 좋아하시지 않는 이유는 믿음의 사람이었던 솔로몬 왕이 이방 여자들 품에 묻혀 버림으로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입니다.
배우자 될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떠한 대가를 치르면서라도 주님 앞으로 이끌어서 함께 천국에까지 같이 가겠다는 믿음이 있다면 결혼을 막을 것이 아니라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어야 할 것이라는 귀한 교훈을 주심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